한국의 대표적인 채소 발효식품이 바로 김치이지요. 우리나라에서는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늦가을에 김장이라고 하는 일 년 먹을 김치를 한꺼번에 담아놓는 문화가 있어요. 우리도 김장 시즌을 맞이하여 김치를 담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도안을 출력해서 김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다음과 같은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선생님이 도안을 세 장을 만들어 놓았어요. 김장 양념을 버무릴 김장 매트 도안과 김장 소스 도안, 그리고 김장에 들어갈 야채 재료들 도안이에요. 이 도안들을 모두 색연필로 색칠해 주어야 되는데요. 매트 도안은 원하는 색으로 색칠하면 되니까 속도를 빨리 해서 보여줄게요. 동영상 속도가 중간중간 빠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모두 시청한 후에 미술활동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김장 매트는 고춧가루 얼룩이 남을 수 있으니까 안쪽은 빨강색으로 바깥쪽은 초록색으로 색칠해 볼 거예요. 이렇게 김장 그릇을 다 색칠했으면 이번엔 김장 야채들을 색칠해 볼 건데요. 김장 야채들은 조금씩 설명하면서 색칠해 볼게요. 파는 아래쪽은 흰색으로, 중간은 연두색으로, 위쪽으로 갈수록 진한 초록색이 되도록 색칠해 볼 거예요. 흰색 부분의 가장 아래쪽은 또 연두색으로 살짝 칠해 볼게요. 모든 야채들은 다듬어서 씻은 상태로 색칠을 해볼게요. 연필 색연필보다 일반 색연필이 좀 더 진하게 칠해지기 때문에 둘 다 사용해서 색칠했어요. 양파 껍질을 까면 속살은 하얀데 초록빛이 돌거나 노란빛이 도는 양파들이 있어요. 그냥 흰색으로 놔둬도 되지만 연두색과 노란색을 조금만 칠해서 양파 느낌을 더 살려볼게요. 배추를 제외한 여기 보이는 나머지 양념들은 나중에 가위로 오린 후에 뒤쪽도 칠해줄 거예요. 양파는 가운데 부분은 흰색으로 놔두고 양쪽 옆과 위아래쪽은 색칠을 해주었어요. 그럼 이번엔 배추를 색칠해 볼게요. 배추는 넓은 잎이 모두 초록색이 아니고 잎 중에 가운데 부분은 흰색이고 잎의 가장자리 쪽으로 갈수록 진한 녹색이나 진한 연두색을 띄어요. 배추의 흰색 부분도 노란색이나 황토색으로 살짝씩 색칠해주고 선을 그리면 좀 더 실감나는 배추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이번엔 무를 색칠해 볼게요. 무는 위에 이파리는 초록색으로 칠해주고 아래 무는 흰색인데 그냥 흰색으로 두어도 되지만 연두색으로 가장자리 쪽을 색칠하면 입체감 있는 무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어요. 위에 부분도 그냥 초록색만 칠하지 말고 연두색과 초록색을 적절히 섞어서 사용해 보세요. 고추는 홍고추인 빨간 고추를 넣어줄 거예요. 빨강색과 다홍색을 적절히 사용해서 진하게 칠하면 홍고추의 느낌이 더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마늘은 진 노란색으로 테두리 부분은 진하게, 가운데로 갈수록 흐리게 칠해보세요. 생강은 황토색으로 흐리게 칠해줄게요. 고춧가루도 고추와 마찬가지로 빨강색과 다홍색을 적절히 섞어서 진하게 색칠하면 될 것 같아요. 김치에는 소금 외에 짠맛을 내기 위해 여러 가지 젓갈이 들어가는데요. 세 가지 젓갈을 색칠해 보세요. 배와 설탕, 찹쌀풀도 넣어야 되는데 도안에 그려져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그려서 만들었는데 친구들이 출력하는 도안에는 그려져 있을 거예요. 재료들을 모두 색칠했으면 재료들을 모두 다 오려줄 거예요. 검정색 두꺼운 선을 따라서 모두 오려주세요. 배추, 양파, 대파, 홍고추, 생강, 마늘, 배, 무, 찹쌀풀, 새우젓, 고춧가루, 소금, 까나리젓, 멸치액젓까지 모두 준비되었나요? 배추를 뺀 나머지 양념 재료들을 뒤집어서 뒤쪽 면을 같은 색으로 대충 색칠해 주세요. 이제 김장 재료들을 김장 매트에 올려놔 주세요. 배추는 소금물에 절여진 배추예요. 재료들을 잘라서 배추에 버무릴 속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선생님은 위생을 위해 비닐 장갑을 먼저 꼈는데 야채를 썰 때 불편한 것 같아요. 친구들은 나중에 버무릴 때 비닐 장갑을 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먼저 무를 썰어 볼까요? 우리는 칼 대신에 가위로 썰면 될 것 같아요. 무는 채 썰어 주세요.
무는 얇고 길게 채 썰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번엔 대파를 썰어 볼게요. 대파는 무보다는 조금 두껍게 썰어도 괜찮아요. 아무래도 비닐장갑이 같이 썰릴 것 같아서 비닐장갑을 벗어두고 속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는 꼭지를 따내고 빨강색 아랫부분만 사용할 거예요. 홍고추를 여러 재료들과 함께 갈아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믹서기가 없기 때문에 모든 재료들을 잘게 썰어서 사용할게요. 양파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준비가 쉽지 않지요. 이번에는 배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마늘도 얇게 채 썰어주고 생강도 얇게 채 썰어줄게요. 뭉쳐진 소금을 썰어서 깨주세요. 고춧가루도 뭉쳐져 있는 것을 썰어서 양념들과 섞어주세요. 선생님은 설탕을 안 넣었는데 매실액기스나 설탕을 넣어야 맛있어요. 이 준비된 양념에 젓갈과 찹쌀풀을 넣어서 섞어주면 배추속이 되는 거예요. 젓갈들의 뚜껑을 따서 야채 재료들에 부어줄게요. 김치는 취향마다 지역마다 맛이 다를 수 있는데요. 선생님은 젓갈을 많이 넣은 김치를 좋아해서 젓갈을 많이 넣은 김치를 담았어요. 또 어떤 김치에는 지역 특산물이나 굴이나 생새우를 넣기도 하는데요. 친구들이 원하는 재료가 있다면 직접 그려서 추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찹쌀풀도 넣어주세요. 이제 위생장갑을 끼고 재료를 모아둔 김치 속을 모두 버무려 주세요. 이 버무린 속을 배추에 묻혀줄 건데요. 배추에 전체적으로 풀을 발라주세요. 그 속을 배추에 골고루 붙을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뿌려서 붙여주세요. 김치를 더 빨갛게 담고 싶은 친구들은 종이에 빨강색 색연필을 더 많이 칠해서 잘게 오려서 그 위에 덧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종이 김장 담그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김장철을 맞이하여 종이로 김장 담그기를 함께 해보았는데요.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을 통해 앞으로의 미술 수업들도 무료로 받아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미술 시간으로 또 만나요. 안녕!